안녕하세요. 성수동 이원장 이승필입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다가 혈액검사를 받고 암 진단까지 가셨던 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 분에 대한 소개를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이제 70세가 넘으신 여자분이신데 갑자기 기력도 너무 없고 힘이 들어서 영양수액 같은 걸 맞기 위해서 내원하셨던 분이었어요. 그래서 1년 전부터 좀 뭘 할 때 굉장히 힘들고 그 다음에 숨도 좀 차고 되게 기운이 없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시점이 이제 뭐 한참 코로나 예방접종 막 할 때 이제 이때여가지고 약간은 뭐 백신 후유증으로 생각을 하셨었대요. 그래서 그 사이에는 병원을 내원하진 않으셨었는데 너무 기운이 없고 그러니까 이제 영양수액을 맞으러 오셨던 분이에요. 제가 일단 처음 뵀을 때는 오랜만에 뵙긴 했었지만 굉장히 조금 사실은 얼굴이 좀 창백하셨어요. 그러니까 혈색이 좀 많이 하얬다는 거죠. 빈혈이 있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였다는 거예요. 70세 넘으신 어르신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빈혈이 생기면 의사는 본능적으로 안 좋은 원인을 먼저 생각하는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경우라는 거는 피가 어디론가로 이제 새어 나가기 때문에 이제 위에 안 좋은 병들, 사실 위암이죠. 그 다음에 대장에 안 좋은 병들, 대장암일 거예요. 그리고 뭐 젊은 여자분들은 또 자궁이라든지 뭐 자궁경부 이런 데도 문제가 있으실 수 있는 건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그쪽으로는 문제가 없으셨고, 그래서 어쨌든 약간은 좀 뭔가 안 좋은 병이 생겼을 가능성이 크다 생각하고 일단 관련한 것들을 좀 여쭤봤죠. 그래서 빈혈 소견이 보이는데 급성으로 약간 출혈이 있었던 건지 만성적으로 출혈이 있었던 건지, 사실 급성 출혈은 갑작스럽게 피가 많이 빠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너무 이제 힘드시죠. 그래서 뭐 너무 어지럽고 그래서 사실 병원에 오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만성적으로 서서히 피가 빠져나가는 경우들은 내 몸이 어느 정도 적응을 하기 때문에 힘들긴 하지만 그렇게 힘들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수액을 물론 놔드리긴 했지만 약간 설득을 해서 혈액 검사를 일단은 좀 진행을 했죠. 이분 같은 경우는 급성 출혈에 대한 징후는 안 보였었고 만성적인 출혈이 있을 가능성이 좀 컸었고, 그 다음에 위쪽이라든지 대장 쪽에서 뭐 약간 속 쓰리진 않으신지 뭐 변에서 피가 묻어 나오진 않은지 그런 것들을 확인했는데 그런 것들은 크게 없었고, 이제 급성 출혈이 있으면은 이제 검은 변을 보게 되거든요. 위에서 출혈이 있게 되면 이제 그런 증상도 없어서 뭔가 만성적인 출혈이 있으셨을 것 같다 이제 이렇게 예상을 하고 혈액 검사를 일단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혈액 검사는 일단은 자료를 좀 보면서 일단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검사 결과가 조금 심한 것들이 좀 많이 보여요. 그래서 지난번 편에서 이제 대충 보는 법들은 제가 알려드렸을 거니까 중요한 소견들만 먼저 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헤모글로빈 수치가 4.3으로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수치들이 조금 보여요. 그래서 헤모글로빈은 빈혈을 판단할 수 있는 수치인데 여자분 정상치는 11.0 이상은 돼야 되는데 사실은 굉장히 많이 저하돼 있어요. 이러면 빈혈이 꽤 심한 거기 때문에 어지럽다거나 그리고 숨이 차다거나 굉장히 힘들고 피곤한 증상이 있으셨을 텐데, 만성적으로 조금 출혈이 있으셨던 분이기 때문에 몸이 어느 정도 조금 적응을 한 상태라서 본인은 그렇게 몸이 힘들다고 느끼지는 못하고 있었던 상태예요. 근데 급성으로 출혈이 있어서 헤모글로빈 수치가 원래는 정상에서 한 12.0이었다가 한 8.0까지 갑자기 이렇게 급성으로 출혈이 있는 이 정도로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면 갑자기 이제 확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지럽고 매우 힘든 이런 증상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서서히 피가 몸에서 계속 빠져나간 거기 때문에 일단 본인은 그렇게 힘들지는 않다, 조금 그냥 약간 어려운 정도다, 이제 이 정도 얘기를 하고 계셨죠. 근데 4.3이면 사실은 굉장히 많이 낮은 수치예요. 그리고 또 일단 중요한 소견들을 쭉 보면은 단백질 수치도 조금 낮아서 영양 상태도 조금 좋지 않을 것 같고, 뭐 이제 중요하지 않은 소견들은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은 요산 수치라든지 칼슘 수치도 낮은데 아마 이런 것들은 약간은 뭐 요산 수치 낮은 거 뭐 몰리브덴 결핍 이런 것도 연관되긴 한데 어쨌든 뭔가 영양 상태가 조금 좋지 않은 것 같다, 이제 그렇게 판단할 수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페리틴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철 저장량을 보여주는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철 결핍성 빈혈, 뭔가 피가 많이 빠져나가서 생긴 빈혈이면은 이 수치가 굉장히 낮아지죠. 몸의 일정 부분 철분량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피가 계속 빠져나가고 있고 몸에 남아있는 철분으로 계속 피를 만들고 또 빠져나가고 그러기 때문에 철 저장량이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4면은 굉장히 낮은 수준이고요. 적어도 50 이상은 돼야지 안정적인 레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성적으로 조금 출혈이 있으실 가능성이 크고, 문진했을 때 약간은 뭔가 위궤양 증상 같은 것도 없고 다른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직감적으로 어쨌든 뭔가 위쪽이라든지 대장 쪽에 안 좋은 병이 생긴 걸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 암표지자 검사를 기본으로는 잘 넣진 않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종양 같은 게 의심이 됐던 상황이기 때문에 암표지자 검사를 조금 같이 넣었습니다. 그래서 AFP는 흔하게 이제 간암 표지자고요. 간암일 때 올라갈 수 있는데 암표지자는 뭐 간암일 때만 올라가고 그렇지는 않다는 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근데 어쨌든 그 간암 관련 AFP 수치는 일단 정상 범주에 들고 있었고, 대장암 관련한 수치들이 사실 조금 올라가 있죠. 정상치는 이제 대부분 기본적으로 한 5.0 미만을 정상으로 보는데 17.0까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아, 대장 쪽에 좀 문제가 있으실 수 있겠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했고, CA19-9도 정상치는 약 35 정도, 34 정도 기준으로 보면 살짝 올라가 있는 경우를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난소암일 때 좀 올라가는 CA125는 일단 정상 범주에 있죠. 사실은 이때 수치가 너무 낮았기 때문에 혈액 검사를 좀 기다려봤고, 혈액 검사에서 뭐 너무나도 수치가 좀 안 좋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응급실로 이제 가시라고 의뢰를 드렸어요.
그래서 헤모글로빈 수치는 굉장히 낮았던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사실 정상적인 생활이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응급실에 내원하셔서 수혈도 좀 받으셔서 이제 컨디션을 조금 올려놓는 게 중요했죠. 그리고 위라든지 대장 쪽에 무슨 문제가 없는지 대장 내시경이라든지 위내시경 검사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혈색소 수치가 이 정도 수치로는 어떻게 보면은 위내시경 같은 거라든지 대장 내시경 검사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응급실로 의뢰를 했고 수혈을 조금 받으셨어요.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조치를 조금 빨리 하셔서 CT를 일단 그날 찍으셨어요. 그래서 위쪽이라든지 대장 쪽 혹시 뭐 복부 쪽에 어떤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하셨는데, 대장 쪽에 일단은 대장암이 있는 소견이 그날 발견되었고, 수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이 정도 수치면은 저희들은 생각하기에 이제 굉장히 많이 진행돼 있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다행히 간 쪽에는 크게 그때 이제 CT에선 전이가 없었고, 일단 수혈도 받으시고 컨디션을 올린 다음에 대장 내시경이라든지 위내시경을 하셨어요. 그래서 위내시경에서는 뭐 별다른 소견 없었고, 대장 내시경을 했을 때 대장 안에 이제 점막이 있죠. 점막을 다 둘러싼 대장암 조직이 발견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뒤에 수술까지 하셨는데 다행히 이제 주변에 임파선 침범도 없었고 이제 국한된 대장암이 발견되어서 지금은 재발 방지를 위해서 수술하셨고 항암 치료를 조금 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오히려 럭키한 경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사실은 간까지 전이가 돼 있거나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다행히 이제 그렇진 않았던 거죠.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혈액 검사를 해서 뭐 이제 암을 진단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이분 같은 경우도 1년 전에 어떤 문제가 좀 있었고 약간 어지럽고 힘들고 이제 그런 게 있으셨을 텐데 제때제때 조금 검사를 하셨으면은 조금 덜 고생하셨을 가능성이 좀 있죠. 위내시경도 받으시고 대장내시경도 이제 사실 주기적으로 받으셨다면은, 대장내시경 같은 경우는 사실 용종 같은 게 이제 조금 커지고 이제 약간 진행하면서 이제 암으로 발견되는 거기 때문에 용종 같은 걸 다 절제를 하셨으면 또 이런 고생을 안 하셨을 거고, 그리고 초창기에 또 검사를 하셨다면은 더 미리 발견하셨을 가능성이 있어서 더 덜 고생을 하셨지 않았겠나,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빈혈에서 일단 조금 더 말씀드려보면은, 빈혈은 여러 가지 증상으로 나올 수 있어요. 뭐 기본적인 증상은 뭐 어지럽다, 숨이 차다, 힘들다, 뭐 피로하다, 이제 이런 증상으로 나올 수 있는데, 빈혈이 어쨌든 있다는 거는 안 좋은 것들이 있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빈혈의 원인은 철분 같은 거, 고기를 너무 안 먹어서 빈혈이 생기는 분들은 사실은 굉장히 드물어요. 대부분 잘 먹고 그 다음에 수치도 이제 잘 만들고 있는데 어디론가로 피가 이제 새어 나가기 때문에 빈혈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젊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생리량이 좀 많다든지 이럴 때 빈혈이 생기는 편이고요. 뭐 남자분들이라든지 폐경이 이제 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건강한 사람이 갑작스럽게 빈혈이 있으면은 위라든지 대장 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사실 있어요. 문제가 있다는 건 뭐 궤양일 수도 있고 안 좋게는 위암, 그 다음에 대장암 같은 거 이런 걸 수 있으니까 어쨌든 뭔가 안 좋은 소견이 보이면 반드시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고 상담하시고 그다음에 결과를 또 보고 어떻게 할지 또 상의를 해보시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언급은 안 드렸는데 예전에도 이제 저희 병원에서 젊은 여성분이 오셨는데 혈액검사에서 우연히 빈혈이 발견된 적이 있어요. 문진을 해보니까 불규칙적으로 질출혈 같은 게 조금 있었던 소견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산부인과 진료를 빨리 보시라고 의뢰를 드렸고, 당시에 자궁경부암 소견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다행히 자궁경부암 소견은 초기여서 그분도 간단한 수술로 완치가 되셨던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혈액검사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뭔가 문제가 있고 안 좋으면은 가까운 병원에서 꼭 상의를 하시고 필요하면 검사를 받아서 큰 고생을 안 하시는 게 좋겠다. 그게 오늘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시거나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한 다음에 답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